안녕하세요, Junho입니다. 전설 시즌 이 일차가 밝았습니다. 일 일차와 이 일차의 결과가 꽤 좋은 상황입니다. 사용한 조합은 슈드를 이용한 조합입니다. 슈드는 영 티어 사기 유닛이라고 봐도 될 만큼 강력합니다. 첫 번째 영상을 보러 가겠습니다. 출발! 박스형 배치입니다. 홀은 전비로 먼저 제거를 해주고 세 시에 킹퀸을 넣고 한 시에서 두 시 라인으로 본대 유닛들을 투입합니다. 요즘 만들고 있는 영상들이 많다 보니 스마트폰의 저장 용량이 초과되어서 실시간 영상으로 녹화를 할 수가 없는 상태라 리플레이 영상으로 제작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사용한 조합은 정말 심플 그 자체입니다. 육 벌룬 이 인드 육 슈드에 사 분노 오 얼음 일 독을 챙겨가는 조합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지난 십이월 전설 최상위권 유저들의 슈드 조합을 보면 벌룬, 인드, 슈드에다가 분노와 얼음만 챙겨가는 유저들이 많았습니다. 최상위권 유저들이 쓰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여 잡다구리한 유닛이나 마법들 다 빼고 간단하고 심플하게 구성을 해봤는데 일단 이 일차까지는 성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조합의 사용법은 기존 슈드 조합과 동일합니다. 얼음이 다섯 개로 넉넉한 편입니다. 다섯 개의 얼음 마법을 잘 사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얼음 마법을 사용하는 중요 포인트는 대공포, 바람방출기, 싱글임페, 퀸과 로챔입니다. 물론 홀이 오랫동안 유닛들을 괴롭히는 상황이라면 마을회관도 필수적으로 얼려주셔야 합니다. 핵심 방어시설이긴 하지만 투석기, 멀티임페, 석궁의 경우 슈드의 체력이 좋다 보니 일 순위로 얼음 마법을 사용해야 하는 시설은 아닌 듯합니다. 하지만 투석기 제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면 얼음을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유저에 따라 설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번에도 박스형 배치입니다. 검콩 및 클랜성 체크를 위해 벌룬 한 개를 넣고 열 시에서 슈드와 워든, 바위비행선을 넣고 무식하게 돌진합니다. 아홉 시에 킹퀸을 넣고 슈드의 양 사이드로 인드 한 개씩 넣어줍니다. 슈드의 진입 방향이 바람방출기의 영향을 받지 않으므로 얼음 마법을 바람방출기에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얼음 마법을 좀 더 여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었지만 드드라나 인드 조합으로 지금처럼 설계를 가면 홀폭 독댐에 다 죽습니다.
하지만 슈드의 체력은 칠천으로 굉장히 높은 편이라 홀폭 독댐도 어느 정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공중 유닛 중에서 체력이 높은 편에 속하는 라바의 체력이 팔천임을 감안하면 슈드의 탱킹력이 꽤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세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외곽홀 배치에 대한 공략 영상입니다. 참고로 준비시간 삼십 초를 다 쓴 뒤 일 분가량의 시간을 더 쓰고서 공격을 진행했습니다. 여섯 시에 인드한기, 아홉 시에 킹퀸을 넣고 그 사이로 본대를 쭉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워든 스킬을 빠른 타이밍에 넣고 분노 두 개를 팡팡 터뜨려줍니다. 슈드를 이용한 공격의 경우 보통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내로 공격이 마무리되므로 주어진 준비시간 삼십 초 동안 설계를 마무리하지 못했다면 좀 더 시간을 써도 됩니다. 제가 계속 고민했던 지점은 전비를 본대 파트 뒤에 넣어서 홀을 제거할지 아니면 옆치기로 하는 것이 좋을지를 고민했습니다. 결국 열 시 대공포를 퀸이 제거하면 옆치기로 홀을 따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쩐지 본대 뒤에서 넣으면 토네이도에 걸릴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기 때문에 계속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은 제 판단이 옳았습니다. 화염투척기를 사용하지 않는 이상 슈드 공격은 시간적으로 여유를 갖고서 가셔도 되지만 그렇다고 일 분 이상 고민을 하게 되면 시간 초과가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번 공격도 초반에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했다 보니 정말 영 초에 겨우겨우 딱 완파를 했습니다. 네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번에도 외곽홀 배치입니다. 세 시에 퀸킹 넣고 한 시에 인드를 넣어 길 정리를 한 뒤 두 시에서 본대 병력을 투입해줍니다. 그리고는 바로 전비를 넣고 워든 스킬을 넣어줍니다. 본대 진입하는 곳과 홀이 가까울 경우에는 지금처럼 본대 병력 뒤에서 전비를 넣었을 때 토네이도를 만나게 되더라도 홀 제거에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아까 전 공격처럼 전비를 놓는 지점과 홀 사이가 멀 경우에는 전비를 넣은 뒤 워든 스킬 타이밍을 늦게 가져가야 전비가 홀까지 안전하게 도착하게 됩니다. 슈드 조합은 일반적으로 빠르게 워든 스킬 타이밍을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외곽홀 배치와 상황에 맞게 전비의 위치와 워든 스킬 타이밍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열두 시에 퀸킹 넣고 아홉 시에 인드를 넣어준 뒤 열 시에서 열한 시로 본대 파트를 넣어주고 곧바로 전비를 넣어 홀을 따내는 설계입니다. 슈드 조합 사용 시 주의해야 할 녀석들은 대공포와 싱글임페가 있지만 퀸과 로챔 또한 경계 대상 일 호입니다. 대공포의 초당 공격력은 사백팔십입니다. 로챔의 초당 공격력은 오백팔십이고 퀸의 초당 공격력은 팔백사십입니다. 대공포보다 훨씬 높은 공격력을 가진 데다 체력도 대공포에 비해 월등히 높기 때문에 퀸과 로챔은 굉장히 위협적인 녀석들입니다. 그런데 가끔 어떤 분들은 대공포에는 열심히 얼음을 넣으면서 퀸과 로챔에게는 얼음을 넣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섯 개의 얼음 중에서 두 개는 퀸과 로챔에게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시는 경우가 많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초반에 워든 스킬이 진행되는 동안 퀸이나 로챔을 잡아낸다면 그만큼 얼음 마법을 다른 곳에 쓸 수 있으니 이득입니다. 여섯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돌돌이 맵을 다뤄보겠습니다. 열두 시에 킹퀸을 넣고 세 시에 인드를 넣은 뒤 한 시에서 두 시 라인으로 본대 병력을 넣고 킹퀸 반대편에 바위 비행선을 넣은 뒤 쭉 밀고 들어가면 됩니다. 퀸과 킹이 한쪽을 정리해주고 바위 비행선이 방어 타워들을 퉁퉁 박살내면서 나머지 한쪽을 정리를 해주게 되므로 본대 병력들은 바위 비행선과 킹퀸 사이로 진행하게 됩니다. 페슈벌 마녀나 라벌, 호강 등 설계를 기반으로 하는 조합들을 하다가 슈드 조합으로 아무 생각 없이 막 넣었는데도 완파가 나오는 경우를 보면 한 땀 한 땀 설계하면서 공들인 시간들에 대해 큰 현타가 옵니다. 물론 이런 부류의 조합들이 대충 넣어도 완파가 나오다 보니 초보자분들이 완파를 하기에는 좋지만 이 조합으로 고수가 되긴 쉽지 않습니다. 킹퀸의 진입 위치와 본대 병력의 투입 위치, 마법 사용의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그 감각과 센스를 익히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끊임없이 계속 전설리그에서 연습 중입니다. 마지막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중앙에 홀이 있는 배치입니다. 돌돌이 배치와 비슷한 설계로 공격을 갈 예정입니다. 세 시는 킹퀸 넣고 한 시에서 두 시 라인으로 본대 병력을 넣어줍니다. 중앙홀을 공략하는 방법은 홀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배치는 전투비행선이 좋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바위비행선이 좋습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보통 전설 첫날과 둘째 날은 다소 허약한 상대들을 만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나름 강한 상대들을 많이 만난 것 같습니다. 아마도 한동안은 슈드 영상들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슈드 조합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